네, 봄이 오는 길목에서 지금 창신동 창신숭인 도시재생 커피숍을 찾아와 봤습니다. 창신숭인 채석장 전망대죠. 이곳에서는 커피값이 아메리카노가 3,000원, 카페 라떼가 4,000원. 네, 아주 금액이 적당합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창신동의 풍요로움이라는 봉재인의 손안에서 피어난 1월 오봉도 전시회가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은 1월 오봉도의 작품을 볼 수가 있고, 또한 임금 복장을 한 주상전하!
앞에 보세요. 똑바로. 이쪽으로 조금. 깨우쳤어. 이쪽으로.
목이 좀 들고 좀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아니, 이거 조금 이상해. 지금.
예, 이렇게 지금
앞에 봐요, 앞에. 눈 깜빡하지 마시고.
여기 찾아오시는 분한테는
앞에 보세요, 앞에. 이쪽 보러, 이쪽, 이쪽.
임금 옷을 입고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천으로 만나는 1월 오봉도, 동대문 그 여자, 김종인 작가의 작품이죠.
자, 그치? 약간 이렇게. 아니, 이게 어깨가 이렇게 찢겨져. 이게 지금 얘를, 그렇죠. 너무 삐뚤했어. 그렇죠. 어깨 쫙 펴고, 배 놓고, 하나, 하나, 둘, 셋.
멋진 숭인동의 모습입니다.
하나, 둘, 눈 크게 뜨시고.
저 부분이 동망봉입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됐어.
정순왕후의 애련한 추억이 곁들여져 있는,
일어서. 일어서 이렇게.
많이 하세요.
아, 이거
이런 거.
네.
아니면 이거 뒷짐 같은 거.
이러면 애.
아, 근데 손님들 막 이렇게 팔도 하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포즈 하시더라고요.
좋네. 좋아요. 뭐 이런 거 아니야?
약간 이런 것도 하고 되게
<laughs> 그러니까.
네, 이곳에 오면은 이렇게 멋있는,
그렇죠.
전쟁 가고 평화오라. 노워.
됐어.
그러면서 가슴을 쫙 펼쳐야죠.
<laughs> 열리지가 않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채석장, 창신숭인 채석장 전망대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멋있는, 예, 지금, 용안은 이제 얼굴을 말씀하시는 거고, 예, 지금 이렇게 옷을 입어보니까, 용포를 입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용안이 됐습니다. 용안. 용포를 입고 너무 좀 기분이 야릇한데요.
간만에 임금 되시는 거죠?
예, 임금된 지금 아주
그럼 임금님이 되시면, 지금 나라를 어떻게 운영할 것 같습니까?
나라를 운영하는 것을 우리가 국민들 민초의 마음을 똑같이 살펴가지고 초심 잃지 않고 처음 그대로 이게 항상 국민들 입장에 서서 그렇게 이게 운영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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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대통령의 얘기보다도 더 멋진 말씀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시회 복장을 하고 그러니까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오면 좋겠네요.
네, 여기 창신동 채석장 전망대인데요.
네.
아주 view도 좋고요.
네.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호사도 한번 드려봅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 예, 임금에 당선된 거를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와서,
친구냐 입으면 진짜 어울리겠다.
이렇게, 옷도 한번 입어보고,
야, 한번 해봐.
사진도 찍고 하는 멋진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창신동의 풍요로움, 봉재인의 손안에서 피어난 1월 오봉도. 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 실패는 한 꼭지에 약 4,000m의 실이 감겨 있다고 합니다. 두 개를 펼치면 엘리베이터 꼭대기에 다다를 수 있는 실의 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몰랐다 그랬지.
이 작품의 제목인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라는 말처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라는 의미의 작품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멋있는 테이블에 커피도 마시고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이는 또 성곽도 보입니다. 한양도성의 성곽도 보이니까 흥인지문이 저기 보이죠? 흥인지문 옆으로 해서 그 성곽길을 쭉 따라 올라오시면은 이곳에 낙산공을 거쳐 이곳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아유, 선배님이지.
용포를 입어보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째. 또 여기 또 왕 되는 사람도 한 사람 있네.
아, 예. 그대는 왕이 될 관상이요.
어저께 관상 영화를 봤어.
아.
네, 여러분들도 이곳에 와서 맛있는 커피와 함께 용포를 입어보는 기회를 여러분한테 선사하겠으니 빨리 오십시오. 지금 여기가 지금 원래 2월 15일부터 3월 13일까지입니다. 이미 13일 날짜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이번 달 말까지는 전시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네, 복장은 무료입니다. 무료로 뭐 커피 안 마셔도 되는데 여기 이쁜 바리스타를 보면은 커피를 안 마시고는 안 배길 것 같습니다. 너무 친절하고 마음씨 고운 바리스타 이분 이렇게 일일이 복장도 잘 해주네요.
우리 저기 막 이하 벽화마을에서
창신동의 풍요로움, 여러분들
이하 벽화마을에서 한복 했던 저기 우리 여기는 한복 다 버렸는데.
저 천으로 만든 1월도 앞에서 용포를 입고 사진을 한 번씩 찍어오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종로아지트TV 이호연 캐스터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십시오.